구설이 돼야 본인은 목을 쫄 거야. 당연하거나 더 가지고 싶거나 뭔가 만족이 안 되거나. 한 남자랑 살아갈 수 있는 운이 아니라니까. 누가 사랑을 해줄 수 있냐고. 당연한 이혼이에요. 팔 년이면 오래 살았어. 원래 육 년째 깨빡 쳐야 돼. 안녕하세요. 백마장군 주현신당입니다.
선생님 뭔가 배치가 바뀐 것 같아요 오늘. 뭐
아, 여기가 그럴 거야, 여기가. 우리 할머니가 무당이라고 했었잖아요. 무당이셨다고. 근데 할머니가 요 자리를 자기 자리로 이렇게 들어오셨어. 전안에는 어르신들이 있어서 못 들어가고 자기 자리를 마련해 다오 하고 여기 자리를 했는데, 내가 신기한 거 얘기해 줄까? 점 보는 게 달라. <laughs> 근데 여기가 성수 되신 할머니라고 좀 불리는 할머니라 그래서 여기 앉으신 거야. 이렇게 할머니를 하고 나니까 뭔가 좀 더 든든해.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 내가 내 할머니잖아. 애틋하잖아. 근데 여기를 더 챙기면 이 할머니 혼날 것 같아서 <laughs> 더 잘해. <laughs> 더 잘해.
그거 몇 대 몇 정도로 혹시 <laughs> 백이요?
무조건이야. 백 퍼센트지. 뭔 소리 하는 거야. 백이지. 할머니 잠깐 밀어놔야지. 내가 이 할머니랑 살려면 여기 미움받으면 안 되잖아.
그죠?
내가 더 잘해야 되잖아.
그럼 할머니께 여자 사주 하나 여쭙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근데 이 여자는 살아온 삶이 힘든가 봐. 자기가 예상한 대로가 잘 안 되고 뜻대로가 잘 안 되고 서럽고 속상하고 답답한 이 자기 고뇌가 높고 만족이 안 되는 사람, 그리고 보여지는 모습과 뒷면이 다른 사람. 연예인으로 치면은 그렇게 풀어먹고 사는 거야. 사주팔자로 봤을 때는 기생사주, 그러니까 화류계 사주, 뭐 연예인 사주가 되는데 소위 말하는 뜨고 지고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지.
그럼 무당사주도 나오나요?
맞아. 무당사주죠. 무당사주라고도 표현하고 불쌍한 사주라고도 표현하고 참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라고도 표현한데, 이 사람은 좋은 게 없어요. 아무리 좋아도 자기가 좋은 게 없어요. 당연하거나 더 가지고 싶거나 뭔가 만족이 안 되거나. 자기가 일적으로는 하나하나 올라가는데 자기의 개인 사생활로 봤을 때는 불쌍한 사람이지. 앞면과 뒷면이 다른 사람이니까. 웃고 있어. 웃는 게 아니야. 샘도 많아, 질투도 많아. 근데 표현도 잘 못해. 근데 속은 부글부글 끓어. 속병도 아파, 위도 아파, 장도 아파. 예민해. 그러면 제일 좋은 건 연기 같은 거 하는 게 제일 좋지. 도전은 계속해서 하는데 계속해서 뭔가 엉, 엉그러져. 뭐 운동이 됐던 뭐 노래가 됐던 뭐가 됐던 이 사람이 그냥 미칠 수 있는 게 하나 있으면 좋은 거야. 그때만은 행복한 거야. 근데 결국 지나고 보면은 불행해. 이 어떤 남자가 이 여자를 비율을 맞출 수 있을까?
결혼은 그러면 안 보이시나요?
아니, 결혼은 하지. 실패하는 확률이 높아서 그렇지. 사람은 매력이 높아. 이 사람을 두고 감당이 안 돼. 자기가 예민하고 자기 만족도가 없고 이런 규칙이라는 게 자기만의 규칙인데 남하고 타협되는 규칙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입장에선 힘들잖아. 어떻게 비율을 맞추냐고. 울고 있는데 웃고 있어. 웃고 있는데 울고 있어.
그걸 남편한테도 그러나요, 집에서?
남편은 제일 만만하지. 근데 이 여자 팔자로 어떤 남자도 버티기가 힘들어. 한 남자랑 살아갈 수 있는 운이 아니라니까. 누가 사랑을 해줄 수 있냐고. 뭐 처음에야 이뻐서 처음에야 뭐 성격 좋아 보여서 사랑할 수 있어. 근데 뒷면에는 슬픔을 갖고 있잖아. 근데 어떻게 사람이 맨날 그 비율을 맞춰.
좀 놀란 게 누군지 말씀드릴게요. 음. 이시영입니다. 팔 년 만에 이혼하셨더라고요.
근데 이 사람은 연기자인데 복싱 선수로 더 유명하네. 당연한 이혼이에요. 팔 년이면 오래 살았어. 원래 육 년째 깨빡 쳐야 돼. 이분, 이 여자분은 노출되는 걸 좋아하는데 신랑은 시-, 너무 오바스럽고 막 만들어져야 되니까 싫지. 그리고 이 여자는 자기가 잘 나올 때까지 하니까 계속 넘어지고 계속 넘어지고 만족이 없잖아요. <laughs> 계속 넘어지니까 신랑 입장에서는 이건 재미도 아니고 무슨 뭐 돈벌이 수단도 아니고 이거 왜 하냐 이거야. 내가 돈을 못 벌어주는 것도 아니지 않아? 신랑도 잘 나가는 사람 아니야?
요식업계에서 그래도 사업가라니까.
돈 좀 벌잖아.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내가 뭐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? 나는 집에 와서 쉬고 싶고 뭐 이러고 싶은데 이 여자 입장에서 같이 뭔가를 하자고 하면 당연히 트러블이 생기지. 여기는 육 년, 육 년째 벌어진 부부야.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이혼하지만 재작년 초부터 문제가 된 집이야. 양가 집안도 안 맞고. 그러니까 내 새끼가 최고다, 내 새끼가 최고다. 그러니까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거야.
근데 제가 진짜 사주만 드렸는데 선생님, 아, 이혼할 그거야 막 그렇게 해주셨.
음. 이 사주를 두고는 진짜 비유 맞추기가 힘들대. 왜 그런 거 있잖아. 친구로서 너무 좋은 애인데 살라고 보니 힘든 사람들 있잖아. 계속 칭찬해줘야 돼. 잘했어, 재밌어, 너 훌륭해, 너 노력했잖아, 괜찮아, 실패해도 괜찮아. 이런 정신적 위로가 필요한데 그 상대방은 돈도 있고 능력도 되잖아. 그리고 자기도 쉬고 싶잖아. 근데 이 여자는 안 쉬는 여자잖아. 에너지가 너무 넘치잖아. 그거 안 맞지.
애는 그러면 잘 될까요?
아유, 애기는 전혀 상관없어요. 애기는 복덩이어가지고 아빠한테도 복을 받고 엄마한테도 복을 받고 잘 커요. 부족함 없이 커. 결핍되는 아이가 아니야. 그리고 아이를 두고는 다투지 않아요. 너도 보고 나도 보자 이렇게. 근데 난 이시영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있어.
네.
자식을 위해서 신랑 뒷담은 안 하는 게 좋아. 그냥 그게 다 구설이 돼요. 본인은 목을 쫄 거야. 본인 구설이 될 거야. 그러니까 입을 다물어야 돼. 왜? 본인은 눈물 속에 사는 사주기 때문에 내 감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 얘기가 과해질 수 있어. 그럼 그쪽에서 절대 용서 안 해요. 음, 말 조심하시면 돼.